지금 저희 HX350M 헤드폰 리뷰 이벤트 하고 있는데 한번 참여해 보실 생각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네, 물론이죠.
그러면 예, 기분 좋으신가 봐요.
아, 여기 앉으면 되는 거예요? 아,
웃으시네요.
아니요, 아니요. 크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어쩌다 그댈 사랑하게 된 거죠? 어떻게 이렇게 아플 수 있죠? 한 번 누구도 이처럼 원한 적 없죠. 그립다고 천 번쯤 말해보면 닿을까요?
오빠 안녕. 나 경아예요. 일단 우리 300일 너무 축하해.
뗐으면 그댄 내 맘
영상 편지는 처음이라 너무 어색하다.
뭐, 진짜요?
200일도 미국에서 보냈는데 이번 100일도 아무 내색 없이 잘 기다려줘서 너무 고마워요.
이름 한 번쯤 미워해볼까요? 서운한 일들만 손꼽을까요?
처음에 미국 혼자 왔을 땐 너무 무서웠었는데 오빠가 너무 잘해주고 그래서 내가 오빠한테 항상 의지하고 많이 기댔던 것 같아.
사랑은 너무 커져 있는데 그댄 내가 아니니 내 맘 같을 수 없겠죠.
너무 고마워. 그리고 어쩌면 이 100일 동안 얼굴 한 번도 못 봐서 아무 추억이 없을 이 200일에서 300일의 기간이 그래도 우리한테는 뜻깊은 기념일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 내가 더 많이 좋아한 거죠. 9번 내 맘 다쳐도 한 번 웃는 게 좋아.
300일 동안 나 너무 이뻐해주고 사랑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나도 오빠 더 사랑하고 더 잘하는 여자친구 될게.
그댈 겹치면 행복한 나라서 싫은 표정 한 번조차도 편히 지은 적 없죠.
이 영상 찍을 수 있게 해준 오빠들도 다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오빠 함께 있어줘서 항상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대 말이면
보고 싶어. 사랑해.
했었죠. 천년 같은 긴 기다림도 그댈 보는 게 좋아. 하루 한 달을 그렇게.